예, 우리 또 칠십이 넘으신 우리 또 권사님들께서 이렇게 또 찬양을 하시기 위해 우리 교회 공동체 앞에서 이렇게 서 계신 것만도 사실 은혜고 또 우리의 자랑이고 또 기쁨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 전통의 맥을 또 이어가시는 분들인데 또 이분들이 건강하셔야 또 우리 믿음의 후배들이 또 교회 공동체를 또 건강하게 또 세워갈 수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선배 은퇴 권사님들은 또 우리 후배 권사님들 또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또 마음껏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공동체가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오늘은 두 번째, 지난번부터 말씀드리기를 아, 지금 피피티를 만들어 볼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러면은 너무나 이게 좀 음, 다른 쪽으로 빠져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피피티를 굳이 만들지 않고요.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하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에 대한 내용들, 또 교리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접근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알리는 그런 여러 용매가 있습니다. 여러 매체가 있는 거죠. 그죠? 하나님은 무엇을 도구로 해서 하나님의 존재성을 드러내시고 있을까요? 물론 로마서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존재성을 거부할 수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속성, 하나님에 대한 존재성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연세계 안에도 이렇게 가득 담겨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만추 이제 보내면서 이제 겨울을 접어들고 있는데요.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음, 그 단풍들을 보노라면은, 야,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는가 그러면서 우리 찬송을 하잖아요. 그죠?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손길을 아름다운 대자연을 통해서도 이렇게 느끼고 경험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갑자기 이렇게 먹구름이 하늘에 가득 이렇게 차면은 온 세상이 껌껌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막 장마비가 내릴 때 우르릉 쾅쾅쾅쾅 막 그러면서 동쪽에서 번쩍번쩍하고 서쪽에서 번쩍번쩍하고 남쪽에서 번쩍번쩍하고 막 하늘이 막 갈라지는 것 같이 막 천둥과 번개가 막 쳐대기 시작할 때 우리 마음에는 왠지 두려움이라고 하는 게 발현된다는 겁니다. 와, 두렵다. 뭔가 공포심이 이렇게 유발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아, 신이라고 하는 분이 존재하는가 보다. 무엇인가 아, 우리 인간의 그 능력을 초월하는 어떤 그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코로나라고 하는 엄청난 재해가 지금 이 년째, 이제 내년이면 삼 년째 접어들고 있잖아요. 그죠? 과연 이게 물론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낸 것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구가, 지구가 사람들 때문에 너무나 몸살을 앓다 보니까 지구가 이제 자정 능력으로 돌아가는 것, 자정, 옛 그 모습으로 돌아가고자 몸부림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코로나구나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코로나라고 하는 바이러스, 뭐 새로운 바이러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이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제 매년 아니면 육 개월마다 이렇게 코로나 주사를 맞아야 된다 말이죠. 마치 감기 주사, 독감 예방 주사를 맞듯이 이제 우리는 코로나, 새로운 또 코로나가 등장을 하면 또 새로운 코로나에 맞는 또 이렇게 백신 주사를 또 개발하고 그것에 맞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삶의 제약을 많이 당하고 있어요. 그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아, 신이 존재하는구나, 또 신의 세계가 그곳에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도 그렇거니와 믿지 않는 사람도 아, 혹시 신이 진노하시는 것 아닌가, 신이 뭔가 심판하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가정 가운데 큰 어려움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죠? 누구 하나 가장이 이렇게 큰 중한 질병 가운데 놓여 있거나 아니면 자녀 가운데 어려운 상황이 생겨요. 그죠? 우리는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고 전혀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상황들이 확 생긴단 말이죠. 그죠? 그럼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드나요? 믿는 사람들은 첫 번째 어떤 생각을 갖느냐면 하나님이 혹여라도 내가 잘못해서 우리 가장이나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라면서 스스로의 죄성을 생각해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하지 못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져서, 아, 내가 사람들한테 뭔가 힘들게 해서 나한테 이런 게 생기는 거 아닌가, 이런 어려움이 생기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이렇게 추적해 간다는 거예요.
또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뭔가 큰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생길 때마다 어떻게 우리는 또 생각을 하나요? 아, 내가 이렇게 뭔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셨구나라고 한 것. 물론 자연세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존재성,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지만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막 풀리지 않는 것들이 막 산 넘어 산이라고 계속해서 몰려들 때 혹시 내가 하나님께 죄진 거 아닌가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상황 속에도 그런 걸 경험하게 되고, 나에게 축복이 주어졌을 때 어, 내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예쁘게 보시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사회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된다는 거예요. 과연 신이 존재하는가? 신이 존재하지 않는가? 갑론을박 이러쿵저러쿵 다 이렇게 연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과학 물질 문명이 발달되고 있잖아요. 그죠? 의학이 발달되고 있고요. 이성이 굉장히 많이 발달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합리적으로 이제 추론하는 거예요. 합리적으로. 아, 번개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아, 천둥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아, 자연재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코로나라고 하는 것은 뭐 보니까 이렇게 중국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실험하다가 이렇게 뭐 뭔가 유출돼 갖고, 아니면 중국 사람들은 먹지 말아야 할 뭐 뭔가 이게 특용, 아주 천연 기념물인데 그것을 자꾸만 식용을 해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합리적인 그 생각들을 이렇게 하면서 신의 세계, 우리 하나님에 대한 존재성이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그죠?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근데 오히려 과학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하나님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 점점점 확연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보면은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가보게 되면은 사람의 조상이 누굽니까? 사람의 조상이 원숭이에요, 원숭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 아, 원숭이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진화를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인간이 되었대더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원숭이나 뭐 침팬지나 그런, 그런 종들이 사람과 유사한 것은 사실이에요. 유사한 것은 사실인데, 그러면 지금 우리 현재 사람이 또 계속해서 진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은 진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사람은 진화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아, 그러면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원숭이와 우리는 좁혀질래야 좁혀질 수가 없는 그런 관계라고 하는 것이 관찰되어지더라는 거죠. 사람의 존재는 사람의 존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의 존재일 수밖에. 그러니까 이 세상 가운데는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안 돼, 이해할 수 없는 영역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이 진보 과학자가 하나님이 없다는 거를 이제 증명을 해가는 거예요. 이 과학자가 누구냐면 또 목사님 아들이네요. 아, 유명한 목사님 아들이 있어요. 저 카이스트 교수라고 하시는 분인데, 카이스트 유명한 교수, 교수인데 이분이 하나님이 없다는 걸 증명해 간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걸 증명하면서 이제 하는데 이 사람이 결국 어떻게 했던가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오히려 증명, 증명해 가는 쪽으로 바뀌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뭐 각 개인, 개인 가정에서 잘 사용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이 그 바느질을 많이 했잖아요. 삭바느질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요즘에 뭐 세탁소에 다 맡기곤 하긴 하는데 물론 그 바늘 끝을, 바늘 끝을 이분이 연구를 하는 거예요. 바늘 끝을 연구를 하는데 바늘 끝과 벌 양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벌 침 끝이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똑같을 거라고. 그래서 수천 배의 전자현미경으로 확대를 해봤더니 이 바늘 끝은요, 바늘 끝은 완전히 다 무질서하고 울퉁불퉁 돼 있더라는 거예요. 울퉁불퉁. 그런데 벌 끝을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아름다운 꽃처럼 쫙 이렇게 돼 있더라는 거죠. 수천 배 전자현미경으로 확 들여다보니까 벌침 끝이 아름다운 꽃의 모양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정확하게 규칙적으로 질서 정연하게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흉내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은 존재하는구나. 하나님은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더라는 거죠. 우주를 수많은 관찰했던 수많은 학자들이 아유 뭐 우주는 우주일 뿐이지 무슨 하나님이 있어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런데 수백억 개, 막 그 숫자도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행성들이잖아요, 그죠? 그냥 우리가 보는 뭐 달에 뭐 토끼가 뭐 방아를 찧는다 뭐 이제 그런 개념은 아니겠지만 수 뭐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수많은 행성들이 너무나 질서정연하게 서로 부딪히지 않으면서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아, 이것은 하나님의 어떤 그 놀라운 질서와 법칙으로 운영되지 않고서는 이 행성들이 그렇게 조화롭게 운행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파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학자들 중에 오히려 믿음의 사람들이 훨씬 많다라고 하는 것이 요즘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연세계를 통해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뭐 우주라든가 아니면 자연의 여러 가지 지진이라든가 또 홍수라든가 또 여러 가지 그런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성을 느끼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 걸까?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걸까? 우리가 알 길이 없잖아요. 그죠? 알 길이 없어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물이 담겨 있고요. 하나님의 기쁨이 담겨 있고요. 하나님의 분노가 담겨 있고요. 또 하나님의 환희가 담겨 있는 것이 성경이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계시의 그런 용매들이 있는데 그 계시의 용매들 중에 유독 하나님의 마음이 복합적으로 담겨 있는 게 성경이었다는 거죠. 성경. 모든 세계가 다 그렇게 무질서한 것 같고 그렇게 뭐 무법칙으로 운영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이것은 도저히 이런 식으로 운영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보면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걸 창조하셨다고 느끼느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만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난번에 우리 보면은 교회 이렇게 또 강단 헌화에도 국화꽃이 이렇게 만발하게 핀 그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국화시, 국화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죠? 저 우리 교회 마당에도 국화 사진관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또 거기서 이렇게 사진 촬영할 수 있도록 장로님께서 이렇게 또 헌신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는 국화의 그 향기를 맡고 국화꽃을 보면서 야, 우리 목사님께서 저렇게 국화꽃을 아름답게 이렇게 키우셔서 강단에 봉헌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누가 하셨습니까? <laughs> 이상용, 이, 이, 우리 장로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죠? 예? 이상용 장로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용 장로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거. 아니, 또 다른 꽃이 온다 할지라도, 아, 저 꽃은 이상용 장로께서 하신 거라고 하는 거를 안다는 거죠. 그죠? 그렇듯이 하나님께서 빚어놓으신 모든 솜씨들이 하나님이라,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패턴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혹여라도 가정 가운데 참 힘든 상황이 생길 때, 힘든 상황이 생길 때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죠? 마음이 힘들어요. 그죠? 마음이 너무 짠합니다. 그죠? 짠해요? 그럼 하나님 마음은 어떨까? 하나님 마음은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할 때 하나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은 무자비할 것 같은데 우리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을 갖고 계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다가 우리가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고스란히 우리가 갖고 있어요. 물론 우리의 죄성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그 백 퍼센트 선은 우리가 유지하고 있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원죄를 포함한 하나님의 선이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모를 때는요, 우리의 생명은 다 죽은 거예요. 우리의 생명은 죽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송구스럽긴 하지만 여기서 사실 교리적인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니, 사람이 영적으로 죽었는데 사람이 의지를 발휘할 수 있다? 의지를, 의지를 발휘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사람은 죽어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기 때문에 선한 의지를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장로교에서는 예정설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제가 특정한 교단이 지칭하지는 않겠지만 그 교단에서는 예정설을 부인합니다. 왜? 전적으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과 사람이 협동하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세워간다라고 하는 약간의 입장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하튼 하나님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솜씨를 보면서, 아니 저렇게 아름다운 그런 그 모든 자연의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의 솜씨가 아니면 이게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걸 누구나 다 느낀다는 거죠. 그죠? 느낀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 하나님의 구원이 담겨 있는 것은 뭐가 있습니까? 성경이라는 거, 성경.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말씀 가운데 보시면 십오 절, 십육 절 다시 띄워봐 주시면 중간쯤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있게 하느니라. 구원의 역사가 담겨 있는 것은 성경입니다. 구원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 용매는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경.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희로애락이 담겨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도 하고 하나님의 분노를 우리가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구나라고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비한 모습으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성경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계시했던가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시하셨느냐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어요. 오늘 말씀 가운데 오늘 보시면 십육 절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이제 모든 자연세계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이제 일반 계시라고 하면은 특별 계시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특별한 계시. 근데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어, 어, 되어 있는 그 많은 이 성경의 학자들이 있어요. 한 사십 명 정도가 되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성경을 기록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감동이다라고 했을 때는 의미가 좀 별로 다가오지 않잖아요. 그냥, 그냥 말은 익숙한데, 말은 익숙하단 말이죠. 아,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구나. 아, 하나님께서 뭔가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뭔가 영적인 메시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우리는 그 용어 자체를 익숙하게 들었기 때문에 알 수는 있으나 이 의미를 조금 더 깊이 파악해 보면 이 안에는요, 하나님께서 숨쉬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호흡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또 아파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행복해하시고 있고 무엇을 힘들어하시는가가 성경 가운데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이야 뭐, 뭐, 뭐 카톡이다, 뭐 문자다, 뭐 그런 게 많이 발달이 되어서 사용하고 있지만 예전에 우리 전화기가 없던 시절은 어떻습니까? 편지를 썼잖아요, 편지. 뭐 중매 결혼하셨든지 연애 결혼하셨든지 간에 그 사람에게 편지를 한두 번 다 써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떤 마음으로 편지를 쓰셨던가요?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는 숙희 씨 그러면서 우리 장로님이 <laughs> 편지 쓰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정말 사랑의 마음이 애절하게 담겨 있는, 정말 백년해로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갖고 있으면서도 편지를 쓸 때는요, 정말 그 안에 사랑과 그 안에 정말 놀라운 그 애틋함이 담겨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우리 숙희라고 하는 권사님께서 어떤 장로님께서 보내주신 그 편지를 볼 때, 아유, 뭐 그냥 한번 보고 옆에 그냥 집어넣어 버리던가요? 아니죠. 아침에도 펴보고 점심에도 펴보고 저녁에 잠잘 때도 펴보고 아무도 없을 때 불 몰래 켜보고 한번 또 보고 또 보고 그러면서 우리 그 상영 장로님을 또 그리워하면서, 아, 언제 볼 수 있을까, 언제 데이트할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하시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어떤 분에 대한 사랑과 그 놀라운 애틋함이 담겨 있는 편지는요, 한 번 보고 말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래요. 제가 그래서 결혼했지 않습니까? 저분하고. 응? <laughs> 저분하고. 응? 직장 생활한다고 제가 청주에 내려왔어요. 청주에 내려왔는데, 뭐 청주 상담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제가 토요일 날도 그때 일을 해야 되니까 청년부 모임에 가질 못했어요. 근데 저분께서 엽서로다가 이렇게 보내시더라고요. 왜 모임에 못 나오시나요? 제가 이렇게 외면할 수 있었지만 꼬박꼬박 답장을 썼어요. 꼬박꼬박 답장을 썼는데, 꼬박꼬박 답장 쓸 때 온 마음과 또 그 감사와 또 기쁨과 소망을 그 안에 담, 담, 담아서 편지를 썼어요. 근데 저분께서 편지를 차곡차곡 모아놨더라고요. 예, 편지를 차곡차곡 모아놔서 이것이 당신께서 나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당신 남자 있습니까? 사귀는 사람 있습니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한테 시집 오십시오. 그랬더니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시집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부의 연을 맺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랑이 담겨있는 편지라고 하는 것은요, 그렇게 함부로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함부로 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 나오잖아요. 그럼 그냥, 그냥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와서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호흡이 담겨있는 이 말씀이구나. 그러면서 그 말씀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다는 겁니까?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하나님의 존재성이 성경 말씀 가운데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이 러브레터를 한 번 보고 버리실 겁니까? 한 번 보고 덮어버리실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보고 또 보고 또 음미하고 또 사색하고 또 묵상하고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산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호흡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있는 성경이라는 거예요. 이 안에 우리의 삶의 비전이 담겨 있고요, 우리의 삶의 인생의 여정길이 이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보시고 더 많이 묵상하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뽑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또 우리 가정 가운데 심으시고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심으셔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충만한 영적인 에너지를 다 공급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그래서 내년의 표어가 뭡니까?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는 교회예요. 사랑하는 성도, 말씀에 가까이 하시면서 말씀의 에너지를, 말씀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참된 에너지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